안녕하세요. 알뜰폰 알뜰입니다. 아, 오늘 날짜가 유월, 네, 유월 삼일이죠. 유월 삼일 기준으로 알뜰폰 데이터 무제한 요금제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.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. 자, 가장 인기 있는 요금제부터 살펴볼게요. 월 십일 기가에 매일 이 기가를 주는 요금제죠. 어, 데이터를 다 써도 유튜브 보는데 가장 최적화되어 있는 요금제. 어, 엘오엘 요금제가 좀 싼 것 같아요. 통신사 엘오엘이고요. 어, 월 만 구천팔백 원. 지금 나와 있는 칠십일 기가, 어, 요금제 중에서는 이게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. 할인 개월수도 칠 개월 할인이라서 네, 한 반년 정도, 반년 정도를 할인받아서 쓸 수 있는 요금제고요. 어, 통신망 엘지망이에요. 통화 문자 당연히 무제한이고요. 엘오엘 요금제가 가장 가격이 괜찮고요. 엘지망에서는. 그리고 케이티망에서는, 어, 아이지모바일, 어, 괜찮은 것 같아요. 아이지모바일 육 개월 동안 육 개월 할인 받는데 만 구천팔백 원. 가격이 똑같죠? 만 구천팔백 원. 네. 근데 케이티망은 보시면은 밀리서재를 네, 공짜로 볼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장점은 보니까 이게 매월 영화를, 매월 영화를 한, 한 매를, 영화 관람권을 한 매를 주더라고요. 그러면 뭐 이게 한 만 원 정도 하는 거고, 밀리서재가 얘도 구독료가 거의 한 만 원 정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 가격 주고 하더라도 상당히 괜찮은 것 같죠. 그래서 요거 아이지모바일 거 추천드리고요. 자, 그 다음으로 십오 기가 볼게요. 십오 기가도 엘엘모바일, 어, 가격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십오 기가 다 쓰고 나도 네, 동영상을 보는데 무난한 삼 메가비피에스고요. 월요금은 만 사천삼백 원, 얘도 칠 개월 동안 네, 할인받을 수 있고요. 보시면 통신사는 엘지 유 플러스망, 대신에 십오 기가인데 통화 문자는 조금 작죠. 주로 뭐 카, 통화보다는 카톡으로 주로 대화하시는 분들에게 어울릴 것 같고요. 어, 요거 십오 기가는 엘오엘 거 추천드렸고, 어, 이지모바일 한번 볼까요? 이지모바일 십오 기가 다 쓰고 났을 때 카톡, 어, 쓸만한 일 메가비피에스고요. 월 팔천팔백 원, 얘는 사 개월 동안 할인을 받을 수 있고요. 통신망은 케이티망이에요. 케이티망. 어, 데이터 통화가 장, 어, 무제한이란 게 좀 장점이죠. 요 요금제는. 요거 팔천팔백 원짜리 추천드렸고요. 자, <clears throat> 백 기가 요금제 한번 보겠습니다. 백 기가 요금제는 스노우맨 통신사, 어, 요게 제일 지금 괜찮은 것 같아요. 가격은 이만 천칠백 원이고요. 얘는, 어, 육 개월 동안 할인을 받고요. 통신망은 케이티망이에요. 통화 문자 무제한이고요. 어, 뭐 가장, 어, 데이터를 많이 쓰시는 분한테 어울리는 요금제죠. 그리고 데이터를 다 쓰-, 뭐 백 기가를 다 쓸 일은 없겠지만 거의 다 쓰고 나더라도 가장 빠른 속도로, 어, 영상을 볼 수 있고요.
그리고 엘지망 백 기가는 엘지망 백 기가는 예, 엘오엘 통신사고요. 엘오엘 모바일 가격은 이만 칠천오백 원, 칠 개월 동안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가격이, 어, 케이티보다는 확실히 엘지가 백 기가 요금제는 좀 비싼 편이죠. 자, 그 다음 십 기가 한번 보겠습니다. 십 기가 인스모바일이고요. 십 기가를 다 쓰고 나면 네, 카톡 무난한 수준으로, 어, 사용할 수 있는 데이터 무제한이고요. 가격은 육천육백 원, 칠 개월 동안 할인 받을 수 있습니다. 육천육백 원이고요. 엘지 유 플러스망이고 통화 문자는 좀 작아요. 어, 그게 조금 단점이고요. 그래도 가격이 저렴하죠. 육천육백 원, 십 기가에 일 메가비피에스 요거 추천드렸고요. 그 다음 한패스 모바일 거 십 기가 괜찮더라고요. 한패스 모바일은 처음 들어보시죠? 신생업체고요. 어, 대신에 보면은 얘는 십 기가이긴 하지만 뒤에 이렇게 큐오에스가 없죠. 뭐 일 메가비피에스 이런 게 없어요. 그래서 요거는 데이터를 십 기가를 다 쓰고 나면, 어, 데이터를 넘게 쓰면 안 돼요. 그러면은 추가 요금이 나올, 나오는 거고요. 대신에 보시면 통화가 되게 많죠. 오백 분을 줍니다. 가격은 월 육천육백 원. 얘는 네, 육 개월 동안 할인을 받을 수 있어요. 그래서 가격이 괜찮은 것 같아서 한번 소개시켜 드려봤습니다. 근데 여기 뭐 조금 특징이라고 적어 놓은 거는 유플러스 공용 유심을 통해서 가입을 했을 때만 요 가격으로 할인 받을 수 있다는 것 같고요. 가격은 괜찮죠? 자, 그 다음 십 기가, 아, 보시면 이지모바일, 어, 십 기가에 일 메가비피에스고요. 가격은 오천오백 원, 좀 싸죠? 네, 얘는 네, 사 개월 동안 할인 받을 수 있는 요금제입니다. 케이티망이고요. 대신에 장점은 통화 문자가 무제한이란 거. 요거 이지모바일 거 십 기가는 네, 오천오백 원. 가격 괜찮은 것 같죠? 부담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십 기가짜리 정리해보면은 어, 엘지망에서는 네, 육천육백 원짜리가 있었고요. 그 다음에 엘지망에서 한패스가 네, 십 기가 오백 분 주는 통화가 상당히 많은 요금제였고요. 얘는 오천오백 원. 그리고 어, 칠 기가 무제한 제일 많이 쓰는 요금제 중에 하나죠. 케이지모바일 거. 요것도 만 십 원이에요. 얘는 칠 개월 동안 할인받을 수 있는 요금제고요. 뭐 엘지망 보시면 이게 엘지망이잖아요. 엘지망의 이 칠 기가 무제한은 통화 문자 무제한은 거의 만 원대, 그러니까 일반적인 가격 같아요. 그리고, 어, 한패스 모바일 쪽에서 보시면은 요게 육 기가에, 아, 육 기가에 일 메가비피에스, 아까 뭐 얘보다는 케이지모바일보다는 일 기가 적죠. 근데, 어, 거의 스펙이 똑같아요. 보시면은 육 기가에 일 메가, 그리고 통화 문자 무제한이고요. 근데 가격을 보시면은 칠천칠백 원 괜찮죠? 어, 얘는 육 개월 동안 할인을 받을 수 있고요. 한패스 이 요금제가 네, 가격이 괜찮은 것 같아요.
대신에 뭐 U 플러스 공용 유심이니까 원칩을 써서 개통을 셀프 개통을 해야 된다, 이런 조건이 있는 것 같고요. 그리고 한패스 모바일 홈페이지를 들어가 보니까 요런 요금제도 있더라고요. 일 기가에 일 메가비피에스. 그러니까 근데 통화 문자는 백 건이라서 되게 작고요. 대신에 이런 거는 뭐, 어, 회선 유지용 뭐 이렇게 많이 표현을 하시던데, 어, 데이터가 추가 요금이 안 나오는 장점이 있죠. 근데 이 가격을 보시면 가격이 놀랍죠. 월 백십 원이에요. 너무 싸죠? 네, 육 개월 동안 백십 원을 할인받을 수 있다는 거, 어, 이런 장점이 있고요. 어, 이거 너무 싼 것 같아요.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오늘 또 빠르게, 아, 알뜰폰 데이터 무제한 요금제들 살펴봤습니다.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.